얼떨결에 무대 위의 주인공이 되는 뱀띠, 애정운도 대박인 뱀띠인데요. 그러나 올해 망신살이 들어있어서 그 개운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티비 이다경입니다. 이번에 띠별운세 일곱 번째 주인공 뱀띠분들 풀이해드릴 차례인데요. 우리 뱀띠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갑진년의 진토, 즉 용과 뱀의 사화가 만나서 망신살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사실 망신살의 의미를 한자 그대로 풀이해드리자면 조금 무서운데요. 왜냐하면 망할 망자에 몸신자 또는 귀신신자를 써서 집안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몸을 망친다는 폐가 망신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 표를 보시면요. 이게 운세의 흐름을 나타내는 표인데 뱀띠분들 갑진년 운때가 높은 편이죠. 이럴 때는 망신살이라는 것이 어찌 보면 모든 사람들을 나에게 주목시키는 그런 기운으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또 지혜롭게 처신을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한 해로 만드실 수 있겠는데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지 좀 더 구체적으로 나이대별 운세까지 한번 살펴볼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일단 무대에 올랐으면 얼떨결에 춤이라도 추고 내려가야 하듯이 뱀띠분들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내가 가진 것을 억지로라도 보여줘야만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긍정적인 일들과 부정적인 일들이 반반씩 반흉 반길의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겠는데요. 내가 주도권을 쥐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힘든 부분들도 있지만 에너지의 힘이 굉장히 왕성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활동성이 커지고 발전의 기회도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통제권을 쥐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잘못을 저지르면 쉽사리 비난의 대상이 되거나 부끄러움을 느끼는 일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게 망신살의 작용이죠. 이렇게 망신살 운이 들어왔을 때는 조금 신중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기본을 지키는 것이 곧 개운법이 되는데요. 과욕을 부린다든지 불륜을 저지른다든지 하면 망신살 운에는 금방 탄로나기도 하지만 몇 배로 망신을 당하게 되거든요. 어디에 투자를 한다든지 사람을 만날 때에도 이 부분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나이대별 운세 들어가 보겠습니다. 맨 먼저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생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칠십이 세 되시는 계사생분들은요. 아무래도 몸이 약해지다 보니 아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셨을 것인데요. 갑진년에는 내 몸이 좀 더 힘을 얻고 가벼워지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무탈한 한 해를 이어갈 수 있지만 사고수가 들어와 있어서 낙상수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계단이나 언덕을 오르거나 내릴 때는 항상 손잡이를 잡고 조심해서 이동하시고요. 신발도 편안하면서 미끄러지지 않고 내 사이즈에 딱 맞는 것으로 신고 다니셔야 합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 막 몸을 이렇게 움츠리고 다니시다 보면 시야가 확보되지 않아서 바로 앞에 난간도 못 보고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추운 겨울 날씨에는 따뜻한 집안에서 가벼운 운동하면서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생분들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육십 세 되시는 을사생분들의 경우에는 금전적으로 좋은 운이 들어오긴 했는데 뭐 대박이 터진다기보다는 전전긍긍하던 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면서 작년보다는 금전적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또 다소 늦은 나이라면 늦은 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에 막 기운이 솟고 또 새로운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내가 평소에 겸손하게 사람들과 잘 어울린다면 혼자 막 애쓰지 않아도 기회가 주어지고요. 귀인을 만나게 되는 그런 형국입니다. 가정에서도 가족들에게 너무 내 고집만 부리지 않는다면 더 화목해질 수 있고요. 갑진년의 전반적인 운세가 좀 평탄하고 좋은데요. 다만 너무 무리해서 이동하거나 여행을 떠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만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심장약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건강에 조금 더 유의하셔야 하고요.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신장이나 방광, 자궁 관련 건강을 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분들입니다. 사십팔 세 되는 정사생분들의 경우에는 그동안 일이 안 풀리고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 갑진년 상반기까지도 어려울 수 있기는 합니다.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일이 풀려나가는 기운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사업적으로 금전이나 관재수, 사람으로 묶여있거나 풀리지 않던 일들이 해결의 조짐이 좀 보이고 이렇게 답답하고 막혔던 것이 풀려나가는 그런 형국이 되겠습니다. 직장에서는 승진운이 있고요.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갈 수 있는 이사운도 들어오게 되는데요. 직장에서는 사람들에게 좀 인정도 받고 연봉 협상에서도 이렇게 상승하는 대운을 맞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일이 잘 풀렸던 분들은 그 기세를 이어서 열심히 일하신다면 운이 더욱 크게 트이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나갈 때일수록 좀 겸손해져야 되겠죠. 오만한 모습이 자칫 나에게 귀인이 되는 좋은 인연을 딱 끊어낼 수 있으니까 자신을 조금 낮추고 남을 좀 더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생분들입니다.
서른여섯 살이 되는 기사생분들은요, 그동안 겉으로 보면 멀쩡해 보여도 몸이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상황이 마음처럼 안 따라주는 경우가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제 갑진년에는 큰 에너지가 확 들어오기 때문에 만물이 봄이 되면서 가벼워지고 생기가 돌듯이 나에게도 뭔가 열심히 해볼 의지가 생겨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확장보다는 이미 가진 것을 조금 조금씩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좋겠는데요. 뿐만 아니라 결혼운과 연애운이 활짝 꽃피는 시기로 좋은 짝을 만나고 외로움을 채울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겠는데, 자, 다른 사람에게 한눈 팔지만 않는다면 사이가 나빴던 부부도 사이가 좋아지고요. 아직 싱글이시라면 좋은 짝을 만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사람 간의 관계에서 너무 이해득실을 계산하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마음을 넓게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이십사 년 한 해 동안은 시비 걸릴 일도 많아지고요. 자칫 구설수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특히 말조심과 입단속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 이천일 년 신사생입니다. 자, 이십사 세 되는 우리 신사생분들은 올해 합격운과 문서운이 좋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는 게 있으시다면 조금 덜 놀고 더 열심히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미뤄두었던 시험이 있다던가 아니면 내가 아, 이번에 자격증을 꼭 따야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신 게 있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꼭 도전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반기보다는 갑진년 하반기부터 운이 더 이렇게 상승하니까요. 상반기는 준비하는 기간을 가지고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시험에 응시하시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거든요. 다만 해외로 나가는 것은 조금 자잘한 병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안 그래도 아직 사회생활이 서투른데 망신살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망신을 당할 수 있으니까 항상 말조심 그리고 겸손한 자세로 임하시는 게 좋겠다는 조언을 드려봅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뱀띠분들의 운세 쭉 살펴보았는데요. 망신살이라는 게 양날의 검 같죠. 장단점이 아주 확실하지만 그에 따른 개운법도 아주 심플하니까 잘 활용하셔서 더욱 복된 한 해 보내시도록 희망나무 티비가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티비가 이천이십사 년도 풍수달력을 만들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풍수 달력의 특별한 점은요. 첫 번째, 갑진년에 이사를 해야 하는데 절대로 가면 안 되는 방향은 어디인지, 반대로 좋은 방향은 어디인지 보기 쉽게 표시해 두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를 할 때 궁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녀 간의 궁합뿐만 아니라 나와 파트너가 될 사람이나 직원을 채용할 때 나와 궁합이 잘 맞는지 쉽게 볼 수 있도록 요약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세 번째, 내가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날을 정해야 할 때 뭐 사업상 중요한 미팅이 있거나 병원 수술 날짜, 자격증 시험 접수 일자 등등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날과 나쁜 기운이 있는 날짜를 나이별로 보기 쉽게 표시해서 일진표를 올려드렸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이사를 하게 되면 어떤 날 가야 하는지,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은 부자 되는 날, 승진이나 수험생이 있는 집은 공부운이 있는 날, 나이 드신 분이나 몸이 불편한 분이 계시는 집은 평안함을 주는 날, 이렇게 날을 가려서 이사할 수 있게 그림으로 보기 편하게 올려드렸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 집이나 사업장을 어떤 방향으로 배치를 하면 재물운이 들어오는 방향이 되는지, 그리고 나를 개운시켜주는 색상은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이 절대 머리 두면 안 되는 방향은 어떻게 보면 되는지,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보시기 편하게 표로 정리해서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 푸른 용으로 힘찬 청룡의 해가 시작되는데요. 이렇게 힘있는 이천이십사 년을 잘 맞이하셔서 온 가족이 화목하고 풍요롭고 건강한 한 해를 시작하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